낚시하기 참 좋은 날씨다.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어이구, 이 우럭이네. 아, 나 진짜 이게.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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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이 농어가, 아, 입질이 이러면 안 되는데. 또, 그러니까 저만한 사이즈가 나와야지. 어허, 가져가야지. 아, 그냥 가네. 일단 요거는 농어인데 나쁘진 않아. 좋아, 좋아. 이거 농어다, 이거. 야, 이거 엄마 같다. <laughs> 장대 엄청 크다. 상어다, 상어. 도착하자. 근데 물색이 왜 이래?
자, 연통 계속 올라가요.
<laughs> 외수질하면, 아, 선장님이 계속 말씀해 주시니까. 이 낚시로 떠나는 여행 피싱투어 어디가 오늘 첫 포인트 왔어요. 선장님이 바로 그러시네. 여뚱 올라간다고. 예, 그럼 아시죠? 농어 왔어요, 농어. 오늘 농어가 마리수로 나올지 뭐 사이즈가 크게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군산에서 비응항에서 농어 이제 외수질 본격적인 시즌 스타트 같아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늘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입질 들어왔어, 입질 들어왔어, 입질. 오프닝한데 입질 들어왔어. 와, 씨. 아, 우럭 나와구나. 우럭이구나. 아, 그 생새우로 하는 게 외줄 낚시죠? 외수질이기도 하고. 아, 방금, 아, 오프닝 찍을 때 꼭 입질 들어와, 그죠? 처음 내렸는데, 야, 우럭이었네. 우럭 나와서 보니까. 사실 올려서 다시 하는 게 맞는데 좀 가보려고요. 이따 뭐 낚시하는 방법, 뭐 채비, 뭐 낚싯대, 뭐 릴 이런 건 어떤 거 써야 되는지 오늘 설명 따박따박 하면서 즐겁게 한번 해봐야죠. 오늘 아, 좋다. 근데 날 좋네.
자, 수심 5m입니다. 5m.
아침부터 이 바닥이 좋아가지고 긴장되네요. 이 여바닥 있잖아요. 우둘투둘한 거 아시죠? 그냥 우둑. 근데 농어는 우둑 느끼면 바로 한 바퀴 감아주셔야 돼요. 바닥을 대고 가는 게 아니고 바닥에서 띄워서 가는 거라고 제가 이 농어 낚시 할 때마다 얘기했는데 계속 바닥을 긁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바닥을 대고 가는 게 아니고 바닥을 봉돌을 떠서.
자, 여등 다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집중도가 사실은 굉장히 센 낚시예요. 집중도가. 또 열을 타기 때문에 조금 방심하면 바닥 걸림도 세고, 근데 바닥 걸려서 잘못된 건 아닌데 농어 낚시할 때는 조금 그렇죠. 바닥에서 대고 봉돌을 띄우고 가니까. 아우, 오늘 이게 처음부터 긴장되네 아주 그냥. 바닥 좋네 아주. 바닥 찍고 한 바퀴 기본. 그럼 선장님이 이제 여등에 따라서 뭐 세 바퀴 감으세요, 두 바퀴 감으세요 그러면 사실은 그대로 따라 하시는 게 좋아요. 또 말씀드리지만 농어 낚시는 혼자 낚시하는 게 아니고 같은 배 전체에서 팀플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농어의 특성을 좀 알아야 되는데, 농어가 군집성 어종이잖아요. 떼거지로 다니기도 하지만 소리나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하다고, 예민하다고 얘네들이. 그게 뭐냐면 바닥을 대고 봉돌에 우두두둑 우두두둑 치면 그것 때문에 도망간다고요. 그러니까 팀플레이라는 얘기고, 그러니까 농어의 특성을 좀 알아야죠.
자, 여등 다시 시작됐습니다.
이게 지금 여등이라 그래서 잔잔한 여가 아니고 여의 오르고 높이가 커서 밑에하고 위에하고 폭이 지금 4, 5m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계속 감아줬다가 찍어서 바닥이 안 닿으면 내렸다가 바닥 닦고 한 바퀴 감고 가고 또 여등을 타면 또 감아 올리고 그런 거 계속 반복이에요 지금. 새우를 살아있게 이렇게 끼워야 되는데 그 끼는 방법은 좀 이따 얘기를 할게요. 지금 약간 입질 타이밍이어서. 오늘 시작한 지 얼마, 두 번째 이제 돼가지고 두 번째 내렸는데요. 농어 낚싯대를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떤 낚싯대가 좋냐고. 액션이 지금 낚싯대 보면 전체적으로 휘지요. 전체적으로 휘는 거를 항상 제가 얘기하죠. 레귤러 대라 그러는데 앞에만 휘지 않고 전체적으로 휘는 낚싯대인데, 참돔은 부드럽게, 이거는 딱딱하게. 광따 했던 낚싯대 그거 있으면 그거 쓰시면 돼요. 없으시면 하나 사시면 되는데, 광따 했어, 우럭 내만권 했어요. 그 낚싯대가 이 낚싯대예요. 좀 딱딱하게 낚싯대가 좀 전체적으로 휘는 낚싯대가 좋고, 릴은 뭐 똑같아요. 광따 쓰시던 거 쓰시면 돼요. 드래그력 6kg, 7kg 이상이면 쓰면 되는데, 단지 농어는 막 사람들하고 많이 타니까 원줄을 뭐 1호면 1.5는 넘어가지 않는 게 좋아요. 잘 안 날리게. 그러니까 저는 1호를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뭐 이게 다예요. 미끼야 뭐 웜 이런 거 쓰나? 아니지요. 생새우 쓰는 게 아까 초반부에 말씀드렸잖아요. 생새우 쓰는 게 외수질 낚시라고. 외수질 낚시가 사실은 집중도가 굉장히 필요한 낚시예요. 바닥만 긁어? 그럼 그날 이제 낚시, 만약에 농어를 하러 왔었으면, 민어를 하러 왔었으면 그날은 잘 자기는 못 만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기만 못 만나나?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두두두 우두두두 하니까 그 소리 듣고 농어가 도망가요. 그래서 바닥을 살짝 들고 가는 낚시고, 이게 우리 뭐 수영장처럼 밑에가 맷맷한 바닥이 아니잖아요. 잔여가 있을 거고 큰 저가 있을 거고. 그러면 이제 우리는 눈으로 바닷속을 못 보잖아요. 선장님은 어탐기를 본단 말이에요. 지형을. 몇 메다가 나오니까 뭐 세 바퀴 감으세요, 네 바퀴 감으세요는 아마도 세 바퀴 감는 거는 2m 아니면 3m 산이 보인 거예요. 바다의 산이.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듣고 쫓아하면 농어가 그 기둥줄 있으면 농어가 가지줄 이렇게 매달려서 매달려 있거든요. 이따 보여드릴 텐데, 새우가 팔랑팔랑 떠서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때 농어가 가다가 와서 빡 먹는 거예요. 이게 이론상 그런데 오늘 한번 봐야지. 이게 낚고 얘기해야 되는데 신백상 이게. 아, 좋다. 근데 경치도 좋고 아주 아침에 낚시하기 참 좋은 날씨다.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아, 이거 이 정도면 농어 아니잖아요. 우럭 아니요. 우럭도 그냥 새끼 우럭이네. 아까도 여기가 우럭이 나와버리네. 농어군이 지켰다는데 농어는 있다 하고 바닥 찍고 두 바퀴 딱 내려야지. 우럭은 왜 아시잖아요. 후둑후둑 하는 거.
여뚝 내려왔어요. 이게 수시로, 너무 자주는 아니지만 수시로 바닥을 딱딱 찍어주고 확인하고 또 한 바퀴나 한 바퀴 반이나 두 바퀴를 감아주는 게 좋아요. 제가 왜 한 바퀴 반이나 두 바퀴냐 그러냐면 자기가 갖고 있는 베이트릴의 점대수가 있어요. 점대수가 있어요. 7점대면 예를 들어서 7점대 한 바퀴 감는 거랑 4점대 한 바퀴 감는 거랑 다르잖아요. 4점대는 안에 한 바퀴 감을 때 스풀이 4바퀴 돌고 7점대는 한 바퀴 감으면 스풀이 7바퀴 도니까 7바퀴 도는 게 더 많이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베이트릴의 점대수가 몇인지는 알고 있어야 돼요. 살 때. 그래야 뭐 3바퀴 감으라 그러는데 난 4점대를 갖고 있어. 선장님은 예를 들어서 6점대나 7점대 기준으로 3바퀴라 그러면 나는 더 감아야 되는 거잖아요. 4점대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걸 적절하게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 히트! 어이구, 이 우럭이네. 아, 나 진짜 이게 오늘 우럭이 뭐 이렇게 자꾸 나오고 그래. 응? 너도 내가 놔줄게. 가만히 있어봐. 아, 나 진짜. 에이, 가라. 조금만 컸어도 내가 취했을 텐데 넌 너무 작다. 아니, 원래 우럭 나오면 좋아해야 되는데.
자, 앞에 바닥 찍고 세 바퀴. 맨 앞에만요.
여기가 큰 어초가 있나 봐요. 배가 몇 대가 되는 거 보니까.
지금 피딩 시간인가 봐요.
그러니까 이 전번에 얘기했듯이 뭐 들물과 날물 그 시간대 물돌이 시간에 지금 맞춘 것 같아요. 입질 온 것 같아. 야, 입질이 예민해냐? 새우 튀었다 이제. 얘가 농어 보면 농어가 새우를 먹은 게 아니고 새우가 농어 때문에 놀랬어요 지금. 그래갖고 한번 툭 쳤어.
아따. 어? 예? 들어와. 예. 이거, 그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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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두 바퀴 내지는 네 바퀴 돌아. 그래야.
아, 이거, 아, 짜고 또 근데, 아. 어우, 얘네들이 예민하네, 진짜. 농어인데 버릴 수는 없고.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그냥 일단 놔줄게요. 왜 그러냐면 이 농어가, 아, 입질이 이러면 안 되는데. 농어긴 농어인데 너무 작았어요. 그래서 원래 농어가 놔주면 안 되잖아요. 포인트 깨지니까. 근데 여기 포인트는 놔줘도 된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놔줬고, 작은 거 가져가면 뭐해. 이따 큰 거 선장님 나온대. 나올 것 같아. 예, 해보죠 뭐. 그러니까 저만한 사이즈가 나와야지. 드랙 너무 감았다. 농어 맞는데 툭툭 치는데? 아, 어장줄에 걸렸다. 아. 농어가 대구렸어요. 좀 컸는데 밑에가 어장줄이 있으니까 얘가 처박았네. 아, 아까워. 낚싯대를 내리면 안 돼요. 어장줄에 걸리니까. 그리고 얘네가 사이즈가 좋으니까 일단 좋은 게 먹으면 낚싯대를 챔질을, 농어는 챔질하면 안 돼요. 아까도 작은 거라도 제가 낚싯대를 부드럽게 들었잖아요. 이렇게 쭉 무 뽑듯이 들어야 돼. 안 그러면 주둥이 터지거든. 릴링할 때도 떨어지거든. 그러니까 큰 거면 농어는 무조건 작든 크든 입질 받으면 낚싯대를 부드럽게 딱 세우는 거예요. 무 뽑듯이 쭉 이런 식의. 그러니까 확 올리는 게 아니고 이게 무 뽑듯이 올리면 돼, 이렇게. 아, 아깝다.
준비하세요.
이 새우를 보면 여기 옆끼우기 하는데 이 까만 데가 뇌예요, 뇌. 안 건드리게 눈 위에 살짝 딱딱한데 이렇게 꼽아야 돼. 안 그러면 새우가 왜 수질 낚시를 왜 해요? 새우가 살아 있어야 되잖아. 그죠? 기둥줄이 있으면 이게 이렇게 쫓아가면서 팔랑팔랑팔랑팔랑 움직여요, 이게 얘가 물속에서. 그래갖고 최대한 새우는 살아있게 껴줘야 되는 게 맞아요. 뭐가 있어요 지금? 농어가 있는 것 같아요. 새우가 깜짝깜짝 놀라 지금.
한번 차고 들어가자. 아, 오늘 되게 얘네들이 예민하네. 새우가 놀래고 후둑후둑 하고 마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살짝 견제해도 돼요. 후둑후둑 할 때 한 박자 쉬고 살짝 들어봐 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작은 것들은 딱 먹고 안 움직일 수도 있거든. 큰 거야 먹고 그냥 밑으로 쪄 박는데. 아, 그냥 가네.
자, 바닥 두 바퀴요. 자, 네 바퀴 되고 하면 돼요. 왼쪽으로 들어가세요.
아, 입질 들어왔었는데 그냥 가네.
전체 다 네 바퀴 되고 하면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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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씨, 먹어야지. 먹어라. 와, 쫓아왔는데. 가져갑시다. 야, 그 농어 외수질이 제가 뭐 FTV나 다른 뭐 유튜브 채널에서 뭐 오세요 편하게 쉽다. 이제는 우리가 중급자 초급자 벗어났다고 생각하면 살짝 이게 쉬운 낚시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닥을 대고 가는 게 아니고 바닥에서 띄워서 가잖아요. 두 바퀴, 세 바퀴 이렇게 띄워서 갈 때, 그리고 바닥을 또 콩 찍으면 또 뭐 30이나 60cm를 띄워서 가야 돼요. 요게 사실은 테크닉이 좀 필요한 건데 그거만 아시면 돼요. 뭐 팀플레이, 한 사람이 바닥을 댕댕댕댕댕 치고 오면 안 되는 거, 바닥을 띄워서 온다. 그러니까 바닥을 띄워서 오니까 당연히 낚싯대하고 원줄의 그 텐션 장력은 유지가 되겠죠. 그리고 제가 아까 새우가 튄다, 입질 들어온다, 요게 농어가 주위에 큰 물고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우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때는 긴장해 주시고, 우리가 이제 초급자는 벗어났다고 생각을 하면 이 나름을 또 즐기는 맛이 있어요. 긴장감 팽배거든요. 새우 튀면 자동으로 이렇게 돼. 나도 모르게. <laughs> 기마 자세. 아이고, 살 빠지겠다. 하여튼 재밌는 낚시예요, 외수질 낚시. 아, 근데 뭐 농어 꼭 어느 날 이렇게 날씨가 이러냐. 해무 또 이빨 엄청 찼네. 있다. 요거는 농어인데 나쁘진 않아. 오, 좋아 좋아. 이거 농어다 이거. 야, 이거 농어야. 어이야, 쨘다 야. 야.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는데. 뭐야 이거? 이게 뭐죠? 장대 아니야?
야, 이거 엄마 같다. <laughs> 장대 엄청 크다. 상어다, 상어.
맛있는 걸 잡았네.
예. 아, 엄마가 장대 그때 버리고 왔다고 얼마나 혼내든지. 야, 가만히 있어봐. 밟아야지 뭐. 이게 장대가 오늘 농어 외수질인데 사이즈 저렇게 큰 장대 봤어요? 상당히 크네. 엄마가 좋아하겠다. 효자 났네. <laughs> 이게 난 농어인 줄 알았어.
자, 여쪽 하나 높은 거 올라가요. 한 3m 올라갑니다. 3m. 자, 두 바퀴씩 다 가면서요.
와, 입질 오는데 안 먹네. 이게 떵떵 치는 거는 농어거든. 제대로 안 치네. 히트. 근데 따놓은 거야. 아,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완전한 포인트는 안 들어갔고요. 야, 정말 너는 진짜 깔딱깔딱하다, 새끼가. 응? 야. 오늘 그냥 순진고기 엄청 만나는 것 같아. 이거 빨리 올려야지. 바닥을 이제 너무 긁었나? 살짝 긁을까? 이게 뭐요? 노래미 아뇨. 야, 가만히 있어봐. 나 줄게.
오늘 하루 종일 이러네. 문제네 이거. 지금 선장님이 어초 조그만한 거건 뭐 조금 크건 무조건 지금 돌고 있는데요. 아, 난감하네. <laughs> 농어 입질은 다른 놀래미나 장대 입질, 장대나 노래미는 후두둑 후두둑 그러는데 농어는 정말 머리를 이렇게 받듯이 툭툭 거려요. 그래서 툭툭 거리길래 긴장했다가 먹는 느낌 났거든요. 근데 또 뱉는 느낌까지 나버리네. 그래서 이제 올려봤더니 새우가 이렇게 씹혀 있더라고요. 아, 오늘 뭐가 안 좋아. 뭐 그래도 뭐 낚시로 떠나는 여행, 피싱투어 어디가 낚시로 떠났네. 오늘 낚시로 여행을 떠났네. 와, 군산이 원래 농어가 저를 배신 안 하는데 시즌은 시작을 됐지만 어찌 보면 탐사거든요. 근데 탐사인데도 오늘 기대를 하고 왔는데 아, 모르겠어. 오늘 해무도 그렇고 날씨가 그렇고 핑계 대는 거 아니고요. 하여튼 뭐 장대를 손맛 보고 조그만한 뭐 농어로 손맛 보긴 했는데 다음 주에 저는 촬영 말고 개인적으로 한번 복수전 해야 되겠는데요. 이게 낚시지 뭐. 네, 오늘 이만 마치고요. 다음 주에 새롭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만 끝. 오케이, 여기까지. <laughs>